검찰은 수사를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스토킹을 하는 것입니까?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3부가 이재명 대표와 가족들의 수년간 자금 흐름을 살펴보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몇 번째입니까? 계좌가 헐게 생겼습니다. 지금까지 대장동 사건으로만 1년 넘게 수사를 하고도 이재명 대표와 아무런 연관성을 찾지 못하니 이제는 부정한 돈을 받은 것처럼 몰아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검찰이 보이는 행태는 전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검찰은 마치 스토커처럼 집요하게 이재명 대표 수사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대선 이후 지금까지 야당 대표 관련한 압수수색은 무려 235건입니다. 야당 대표 관련 수사의 10분의 1, 아니 100분의 1만 수사했더라도 김건희 씨 논문 표절 의혹 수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는 진작에 끝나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검찰이 대장동 수사의 핵심인 50억 클럽에 대해서 이렇게 열심히 집요하게 압수수색하고 수사했다는 얘기는 들어본 바가 없습니다. 자기 편은 증인과 물증이 확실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봐주고 정적은 신빙성 없는 진술만으로도 끝까지 죽이겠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검찰은 야당 대표 스토킹이 아니라 논문 표절 의혹, 주가 조작 수사, 50억 클럽 수사에 전념하기를 바랍니다. 반헌법적 범죄도 서슴지 않는 검찰, 공무상 비밀 누설죄로 고발을 검토합니다. 언론의 단독 보도 뒤에 숨은 검찰의 낙인 찍기, 망신주기 수사가 도를 넘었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무죄 추정의 원칙을 멋대로 위반한 채 언론 플레이, 여론 재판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긴급 체포된 10월 19일 이후 11월 23일까지 이재명 대표와 그의 주변 인사들을 겨냥한 이른바 검찰발 단독 보도가 무려 144건이 쏟아졌습니다. 얼마 전에 85건이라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하나같이 검찰이 수사 중인 사안을 언론에 흘리지 않았다면 보도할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검찰 독재 정치 탄압 대책위원회는 앞서 검찰의 반복되는 피의사실 공표를 규탄했고, 당 법률위원회는 지난 11일 공수처의 관련 검사들을 피의사실 공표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이를 비웃듯 피의사실 공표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중앙지검 관련 검사들을 공무상 비밀누설 죄로 고발 조치를 검토하겠습니다. 우리 형법 제127조는 공무원 또는 공무원이었다가 법령에 의한 직무상 공무원 또는 공무원이었던 자가 법령에 의한 직무상 비밀을 누설한 때에는 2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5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에서도 수사기관이 현재 어떤 자료를 확보하였고 해당 사안이나 피의자의 죄책 등의 정보는 해당 사건에 대한 종국적인 결정을 하기 전까지는 외부에 누설되어서는 안 될 수사기관 내부의 비밀에 해당하고 그 내용이 누설된 경로에 따라서는 사건 관계인과의 유착 의혹 등으로 수사의 공정성과 신뢰성이 훼손됨으로써 수사의 궁극적인 목적인 적정한 형벌권 실현에 지장이 생길 우려도 있다며 수사 정보 등을 유출하는 것은 공무상 비밀 누설죄에 해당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공무상 비밀을 누설하면서까지 언론에 피의 사실을 공표하는 의도는 명백합니다. 입증되지도 않은 혐의 사실을 언론에 유출해 수사 대상을 사실상 범죄자로 규정짓고 이러한 압박을 통해 없는 죄도 만들어내려는 심산 아니겠습니까? 이는 수사가 아니라 언론 플레이, 여론재판에 몰두하는 검찰의 조작 수사 행위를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고발 조치를 포함한 모든 수단을 강구해 강력 대응하겠습니다. 검찰의 정적 제거 정치행위 반드시 대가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